러시아군들이 이제 철수를 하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러시아 쪽 이제 매체를 통해서 어, 우크라이나가 먼저 우리 공격했다. 아, 우크라이나 먼저 우리 공격한 거 아니야.
<laughs>
야, 니들이 먼저 때렸잖아. 라는 매체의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분위기가 별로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크림반도 러시아군 복귀 발표는 거짓말, 거짓말이다 라면서 오히려 늘었다. 그 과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러시아군이 철수한다고 했는데 철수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우크라이나가 먼저 선제 공격을 했다 라고 이제 러시아 매체를 통해서 떴단 말이에요.
네. 그쵸. 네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그 러시아가 오히려 군사를 더 강화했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러시아가 철수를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병력이 더 늘었다라고 이제 미국 측 입장이 이렇게 나왔고요.
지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제 반발했던 지역이 여기 보시면은 이쪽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러시아의 우호적인 쪽에서 이제 그 먼저 선제 공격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명분 쌓기 아니야. 미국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야, 침공을 위한 명분 쌓기 아니야. 이거는 거짓 주장이다라고 이제 미국이 얘기를 하고 있고, 러시아는 먼저 공격을 당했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러시아 쪽에서 이제 군인들을 더 추가로 배치가 됐다라는 내용들입니다.
그쵸.
그래서 그런지 이제 곰국형들, 전 세계에서 아무도 곰국형들 편을 안 들어주잖아요.
그쵸.
요번에 곰국형들을 도와주는 이제 곰 한 마리가 더 등장했어요. 전 세계에서 지금 얘기하는 게, 야, 러시아 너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들어하는 그 우크라이나 그 작은 소국을 왜 그렇게 건드리냐 라고 이제 모두가 이제 불곰국의 곰돌이한테 욕을 하고 있을 때 옆집 사는 곰돌이가 갑자기 손을 번쩍 들면서 얘기를 합니다. 야, 형, 형 있잖아. 야, 곰돌, 곰돌이, 투 곰돌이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야, 사실 미국이 파렴치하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침공설에 대해서 이제 중국이 약간 러시아 편을 들어줍니다. 자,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침공설에 대해서 중국 관영 매체는 미국이 파렴치하다. 왜 남의 나라에 이렇게 껴들고 지랄이야? 라고 이제 중국 형이 이게 같은 곰돌이라서 그런가 이게 손 번쩍 들면서 이제 우리는 친구하면서 그 혼자였던 러시아를 중국이 좀 편을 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거는 사실 선 넘은 거거든요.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또 이제 다들 경제적으로 이런 쪽으로 빠삭하시겠지만 러시아에서 그 미국 대사관 부대사를 추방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엄청 큰 거예요. 전쟁 중에도 원래 추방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전쟁 중에도 추방을 안 하는데 이렇게 추방까지 하겠다라는 거는 어 여태까지는 뭐 대화의 장을 열어놓겠다라고 얘기했지만 대화를 안 하겠다는 얘기죠.
그쵸.
예, 그냥 문을 닫겠다는 얘기예요. 야, 너랑 안 놀아. 야, 나 삐졌어. 아, 우리 옆에 그 이제 팬더 형이 우리를 도와줬기 때문에 너네랑 안 놀아 하면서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지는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냥
물론 미국의 지금 경제 상황 때문에 좀 주가가 빠지는 것도 있지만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고조되면서 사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붙었을 때 원자재 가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폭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주가 시장, 자산 시장이 조금 위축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이제 미국까지 등장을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형, 형 지금 뭐 하고 있어? 궁금한 거 이거잖아. 아니 이렇게 주가가 각 빠지고 있고 또 이제 바이든 방문해달라고 얘기하고 우리 러시아가 쳐들어오는 날을 단결해달라고 선포했던 우리 우크라이나 대통령 뭐 하고 있느냐? 에, 비트코인 합법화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야 지금 전쟁이 날 것 같은데 갑자기 우크라이나 위해서 야, 야 안 되겠다. 야 전쟁 날 것 같아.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뭐다? 전쟁 나게 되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외국 국내에 있는 자금들이 빠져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먼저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비트코인은 합법화를 통과시켜버렸어요.
아, 이건 상상도 못했네요.
갑자기. 지금 전쟁이 날 것 같긴 하고 그 국가의 자산이 가치가 떨어지곤 하고 어찌됐든 간에 그 자산을 이제 좀 바꿔놔야 돼요. 근데 달러로 바꿔놓기에는 사실 달러들이 너무 많이 유출되고 이러면 안 되니까 그 암호화폐를 합법화하면서 법안을 통과시켜버렸습니다.
네네.
갑자기 이게 암호화폐 관련 최종 법안이 지지되고 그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으며 암호화폐 자산도 다른 자산과 똑같이 보호받을 것이며 <laughs> 암호화폐 합법화 시대에 맞아 세금법과 민법 등 법률도 수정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우크라이나 화폐가 이제 그 주가라 이렇게 힘들잖아요.
<laughs>
그 자산이 힘드니까 그 위, 위에 있는 사람들이 야, 야 너도 야 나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가져봤어요.
네. 멜론. 오. <laughs>
그러니까 뭐 우크라이나 쪽에서 기사를 찾아봤는데 뭐 특별하게 뭐 이, 뭐 있는 건 없고 사실 이게 뜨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어, 국가에 대한 화폐가 무너지고 국가가 위급할 때 비트코인이 정답이다.
야.
다들 아시겠지만 그 코로나 이후에 우리 선진국들은 자국에서 화폐 막 찍어가지고 어떻게든 버텼잖아요.
그쵸.
근데 그러지 못하는 국가도 화폐를 막 찍었더니 달러가 외화로 반출되면서 어, 스왑도 안 해주고 이런 국가들은 사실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런 국가들이 비트코인 수요가 굉장히 늘었단 말이에요. 이란 같은 경우도 많이 늘었고요. 뭐 베네수엘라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엘살바도르 등등등 많은 국가들이 암호화폐, 그리고 남미 국가들 밑에 쪽의 국가들도 이제 비트코인을 이용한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쵸.
그래서 확실히 네네.
개발도상국에서 많이 이제 어떤 국제 정세에 의해서 자기들 화폐의 가치가 많이 흔들리니까 아무래도 이제 많이 비트코인으로 다 몰려가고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거래소에서 물량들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있고요. 또 이제 위기가 왔을 때 확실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헤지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네.
아무래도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힘들었을 때는 뭐가 답이다?
야, 이거 전쟁 날 것 같은데 우리 비트코인 합법화해야 돼.
<laughs>
빨리 해야 돼. 자산 옮겨야 돼. 막 이런 냄새가 조금씩 나죠.
아.
아마 고위 관리층들은 많이 넘어갔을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뉴스에 나왔던 거 우크라이나 막 칠십 몇 세? 몇 세 할머니도 총을 들었다. 할머니도 총을 들었다 뉴스 나왔잖아요. 이 할머니 예, 다른 나라로 넘어갔습니다.
네네.
그 우크라이나에서 며칠 더 초등학교 어린아이에게도 총을 쥐어주고 할머니들에게도 총을 쥐어준다는 거기 나왔던 할머니가 그 고위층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해외로 나가셨습니다.
음음음음.
우크라이나에도 이제 퍼포먼스죠. 어떻게 보면 뉴스에 나왔던 할머니가 고위층 전세기를 타고 그 우크라이나 밖으로 나갔다.
그죠.
그, 그 할머니는 고위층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만큼 어쨌든 그냥 나갔겠습니까?
야.
비트코인 들고 나갔겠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쟁 중에 비트코인 아 신박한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 미국에서 피피피 아시죠? 그래서 이제 재원진원 지원을 좀 많이 해줬잖아요.
아 네네. 네.
이게 일천억 달러가 샜습니다. 국가가 너무 빠지고 경제 위기가 왔을 때 국가 차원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돈을 풀었잖아요. 이 돈을 중간에서 처먹은 새끼들이 있다는 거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전액 환수 불가능하다. 예, 너무 많은 돈이 허투루 빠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니 국가에서 돈을 풀어주는데 서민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고 있는 거야. 아, 중간에 도둑놈들이 진짜 많았던 거죠.
음.
그래서 환수가 힘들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보시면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나쁜 새끼들은 공존한다. 그리고 또 다들 뭐 주가도 안 좋고 경기도 안 좋을 때 힘내라 대한민국. 이 힘든 대한민국 사람들 힘들 때마다 매출이 급증하는 게 있습니다.
뭔가요?
소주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대한민국은요 소주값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소주 오천 원대 시대 오나 참이슬 진로가 출고가 칠 점 구 퍼센트 인상한다고 하네요.
네.
서민인 술이었던 소주값도 올라가고 있고 다 올라갑니다. 다 안 올라가는 건데 월급뿐이겠죠.